오늘 말씀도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 말씀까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성경 121페이지 정도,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32절, 우리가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묵상할 텐데 여러분들도 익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먼저 봉독했으니 여러분이 11절 먼저 읽어주십시오. 자, 시작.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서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싸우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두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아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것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까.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예, 다 같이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예, 말씀의 제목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 예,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라는 제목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죄인의 실체 첫 번째와 두 번째로 다시 한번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탕자의 비유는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자기에게 돌아올 재산을 먼저 내달라는 둘째 아들의 배은망덕한 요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의 잘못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우선 아버지의 사망 이후에 받는 유산을 미리 요구하는 짓은 아버지의 존재 자체를 아예 무시하는 작태일 뿐만 아니라 이후로도 계속해서 그 존재를 부정하겠다는 뜻을 내포하기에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게다가 집안의 재산은 여전히 아버지의 소유인데 그것을 제 소유처럼 주장하는 일 자체가 어불성설이죠. 따라서 탕자의 요구는 아버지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교만과 아버지의 소유를 제 것으로 주장하는 탐욕에서 비롯된 행위로서 매우 더럽고 사악한 짓임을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탕자의 아버지는 여전히 살아계셨고 재산상의 권리도 그에게 유효했지만 탕자에게 그는 더는 관계 맺고 싶지 않은 대상으로 전락했고 이 후레 아들한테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 아버지보다 더 중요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죄인의 본성과 실체를 잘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하나님께서 세상과 만물의 주인이심을 부정함과 동시에 자신이 세상의 진짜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는 존재가 죄인으로서 이 이야기는 죄에 빠진 인간의 생리와 그 실체를 적나라하게 폭로하면서 시작하는데 진정한 치유와 회복과 구원과 행복은 바로 그 사실을 직시하고 인식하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배은망덕하고 사악한 탕자의 요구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이 내용을 유념하십시오. 탕자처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무시할 뿐만 아니라 그분과 아무런 관계를 맺지 않고 산다면 또한 만물과 만인의 창조주이자 왕이신 하나님을 몰아내고 저 스스로 세상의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중이라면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죄의 본질이자 죄인의 실체임을, 또한 불신앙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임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죄인의 실체와 실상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13절을 보십시오. 둘째 아들인 탕자는 재산을 가로챈 정도로 만족하지 않고 결국은 어떻게 하죠? 아버지 곁을 떠나 먼 나라로 향합니다. 그래서 지난번 이야기가 아버지의 재산을 무례하게 요구하는 내용으로 죄인의 더러운 실체를 살펴봤다면 이번에는 재물을 모아 먼 나라로 떠난 이 구절을 통해 죄인의 또 다른 본질과 그 양상이 어떠한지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에 관해서 첫 번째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를 불필요하게 여긴 탕자. 아버지께서 나눠준 재산을 받자마자 먼 나라로 달아난 탕자의 모습은 그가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설교에서도 언급했다시피 탕자는 자기 멋대로 쓰고 누릴 수 있는 돈이 필요했을 뿐 정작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신 아버지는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즉 탕자에게 아버지는 자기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든 거추장스러운 존재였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필요 없지만 뭐는 필요했던 거예요? 돈은 필요했던 것이죠. 이게 바로 죄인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탕자는 유산을 얻자마자 아버지 곁을 떠나 먼 나라로 가버렸는데 아버지가 없을지라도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킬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행복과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계산에서 비롯된 행동인 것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비현실적인 막장 드라마나 끔찍한 잔혹 동화처럼 들리십니까? 그런 사람은 현실을 잘 모르는 철부지거나 혹은 더 무서운 건 자신이 그런 부류에 속했기에 인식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이용하고 자식이 부모를 이용하는 행태는 희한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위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이죠. 당연하죠. 모든 인간은 여전히 죄의 인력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에요. 어쨌든 둘째 아들의 요구와 그 행각은 참혹하고 참으로 민망할 따름입니다. 지난 시간 아버지의 것을 제 것이라 우겨서 강탈하는 이 탕자의 모습을 통해 인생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무시하고 저 스스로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하는 것 자체가 인간이 죄에 빠진 상태임을 방증하는 매우 강력한 증거로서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아버지로서 사랑하거나 존중하지 않고 재산만 요구한 것은 물론이고 아버지의 권위와 인격을 깡그리 무시하는 이 둘째 아들은 저 스스로 하나님 노릇하기 일쑤인 죄인의 추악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상징적 인물인 셈이죠.
이처럼 만물과 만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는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 같은 인간들이 그분의 창조와 주권을 깡그리 부정하고 심지어 그 소유와 권리마저 강탈하려는 존재, 또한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분을 불필요한 존재로 취급하는 존재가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에게 받은 이 재물이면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한 뒤 아무 망설임 없이 아버지와 고향집을 떠나 먼 나라로 간 이 탕자처럼 생명과 구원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제멋대로 사는 존재가 바로 죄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규정하는 죄인의 정의예요. 무엇보다 성경이 그 죄인의 실체와 부조리를 여러 군데서 지적했는데 그 진리를 잘 보여주는 구절이 바로 시편 52편 7절입니다. 자, 이 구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이 구절은 누가복음 15장 12절과 13절의 해설로 봐도 무방합니다. 예. 아버지를 사랑하고 신뢰하기는커녕 아버지의 재물만 탐내고 그 풍요로움만 의지하려던 탕자. 시편 52편의 악인은 탕자 이야기를 통해 생생한 그림과 실물로 나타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는 모든 사람을 뭐라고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죄인이다라고 규정하며 그런 삶의 방식과 태도를 가리켜 성경은 어떠하다? 악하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악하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은 도덕과 윤리, 무슨 사회법 이런 것을 더 초월해서 죄인과 악인을 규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처럼 불신앙적 태도와 사고방식은 항상 두 가지 사악한 태도를 낳는데 여러 번 언급했다시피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과 그 은혜를 불필요하게 여기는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자기가 가진 자원으로 얼마든지 행복과 평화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 바로 불신앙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전형이라는 거예요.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불신앙의 굴레에 사로잡힌 죄인의 비참한 상태와 그 한계를 예레미야 선지자는 진즉부터 다음과 같이 진단하면서 경고했었습니다. 자, 죄인의 실체, 그 한계가 무엇이다? 예레미야 2장 13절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우리말에 좋은 말이 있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터진 웅덩이들, 밑빠진 독. 똑같은 말이에요. 생수의 근원이자 원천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대신 자기가 판 웅덩이로 갈급함을 채우려는 인간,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큰 비극이자 문제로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인간은 다른 것으로 그 결핍을 채우기에 몸부림을 치긴 하지만 그것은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 젖을 거부하고 저 혼자 살아보겠다는 모양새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문제는 무엇입니까? 더 큰 문제는 이것이죠. 죄에 빠진 인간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불필요한 존재로 여길 뿐만 아니라 제 힘으로 얼마든지 생존과 행복과 구원을 쟁취할 수 있다고 믿는데 그 착각과 신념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인생을 허무한 대로 이끄는 것은 물론이고 결국은 자기 자신과 타인을 사망과 심판으로 내몰기에 더더욱 위험합니다. 이런 신념이 더더욱 위험한 거라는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알지 못했던 우리도 예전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 비참한 현실과 운명을 전혀 알지 못한 채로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이전에는 그렇게 살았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다스리심을 알고 그 은혜를 맛보면서 주님과 교제하도록 창조되었는데 그 지식과 감각이 죄로 망가지고 생명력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생명력을 잃었으므로 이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뿐더러 그 은혜를 누리거나 맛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다는 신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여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생각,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지적하는 죄의 증상인 거예요. 예. 병이 들면 그 병에 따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죄의 증상이 바로 그것이라는 대표적인 증상이 하나님이 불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그러나 믿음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 생각과 신념이 얼마나 교만하고 어리석은지 깨닫게 되며 마침내 바울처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고 고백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듭난 믿음의 사람들의 분명한 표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자신의 생존과 행복을 위해 아버지 대신 아버지의 재산을 택한 탕자의 모습은 하나님 대신 다른 것으로 구원과 행복을 얻기 위해 몸부림치는 죄인을 상징하고 그 죄인의 추악한 민낯은 예수님의 정교한 비유를 통해 아주 고스란히 폭로되고 있는 것입니다. 탕자의 비유는 그래서 내 깊이 곱씹고 반복해서 묵상할 필요가 있는 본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구원과 행복의 근거로 여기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즉 외모, 돈, 명예, 사회적 지위 등 이러한 것들을 행복과 구원의 관건으로 여기는 사람, 그런 것을 소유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섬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인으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거듭난 신자일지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내면에 잠재된 탕자의 흔적을 직면하고 경계해야 마땅합니다. 믿으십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여전히 비슷한 시험과 유혹에 매일매일 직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버지 곁을 떠나 먼 나라로 가버린 이 탕자의 행보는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거리감을 또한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두 번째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 곁을 떠나 먼 나라로 간 탕자. 여러분, 우리말에 몸이 멀어지면 뭣도 멀어진다? 마음도 멀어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말은 좀 약간 틀렸다고 볼 수 있어요. 마음이 멀어지면 몸이 멀어진다 하는 말이 훨씬 적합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이 비유에 나타난 탕자와 아버지의 관계가 그러하죠. 누차 강조했다시피 아버지를 불필요하게 여겼던 탕자는 죄인을 상징하는데 인간이 죄에 사로잡힌 존재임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이에요. 로마서 1장 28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누가 죄인입니까? 이런 사람들. 죄인이 얼마나 끔찍한 존재입니까? 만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참 주인을 거부하고 싫어합니다. 물론 이 비유 이야기 후반부에 등장하는 탕자의 형처럼 마음은 진즉에 멀어졌으나 붙박이처럼 가까이하는 경우도 존재하기는 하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은 일절 없이 억지로 한 지붕 아래 사는 저주스러운 부부관계처럼 신앙생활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까닭에 우리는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탕자는 아버지를 공경하거나 사랑하기는커녕 이미 오래전부터 아버지의 존재를 지우고 마음속에서 죽여버렸기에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난 그의 행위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수순에 불과합니다. 즉, 마음에서 이미 멀어진 까닭에 잠시라도 곁에 머물거나 함께할 수 없었던 것이죠. 다만 아버지의 재산을 탐냈기에 억지로 머물렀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또 유념하십시다. 끝내 자기 몫으로 돌아올 유산을 받자마자 아버지 곁을 훌쩍 떠났던 이유도 실상은 아버지에 대한 애정과 신뢰와 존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싶지 않은 만큼, 아버지의 목소리를 듣고 싶지 않은 만큼 멀리 멀리 떠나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혐오하고 싫어하는 마음만큼 멀리 가버린 것이 바로 탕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또한 유념할 요소가 이 이야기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못마땅하게 여겨 쫓아낸 게 아니죠. 거꾸로죠. 아들이 아버지가 싫어서 제 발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이 아버지를 싫어하는 탕자의 삐뚤어진 마음과 불량한 태도는 아버지와의 결별과 분리라는 참혹하고 쓰디쓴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탕자가 아버지 곁을 멀리 떠났다 하는 이 비유적 표현은 하나님과 죄인의 단절된 상태와 그 사이의 엄청난 간격을 상징하는 표현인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았고 갈라진 사이의 간격은 우리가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무시하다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보십시오. 이사야서 59장 1절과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는 우리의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은 원흉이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말미암아 갈라져서 파괴된 일 자체가 비극이지만 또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리는 모든 선한 것의 공급이 차단된 것도 결국은 더 큰 문제죠. 비유하자면 엄마 뱃속의 아이가 저 스스로 탯줄을 끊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신체 기관이 제대로 발육하지 않은 상태에서 엄마 배를 뛰쳐나간 꼴과 같은 짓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한 순간부터 비참한 상태로 전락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생명과 복을 온전히 공급받지 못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으며 거기서 더 나아가 거기서 스스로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것입니다. 멀어져 자기가 떠나왔는데 이제는 자기 스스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고 그 은혜로부터 분리된 것은 일종의 자해 행위이자 자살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의 상태를 다음과 같이 진단했어요. 에베소서 4장 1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났다 하는 말은 거리의 차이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인간과 하나님 사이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하게 단절됐고 그리고 생명이 끊어졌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 죄를 저지른 인간이 죄로 인한 결핍과 고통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짓은 걸어서 태양에 도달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죄인이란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처지에 놓인 존재로서 생명의 탯줄을 저 스스로 끊고 죽어가는 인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은 존재라고 성경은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탯줄을 잘린 아이, 꺾인 꽃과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생명의 탯줄을 저 스스로 끊고 죽어가는 인간, 다시 말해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고라니와 같고 이미 뿌리와 줄기가 잘린 꽃과 같은 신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곁을 떠난 탕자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죄인의 실체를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이어 탕자가 맞닥뜨릴 결핍과 비참한 신세에 대한 이 누가복음 15장의 기록은 지금 죄인이 처한 현실과 앞으로 맞닥뜨리게 될 암울한 운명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청사진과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렇게 정리해 보십시다. 탕자의 비유는 죄가 사람을 어떤 상태로 빠뜨리는지 매우 손쉬우면서도 명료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로 떠나버린 이 아들처럼 죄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불필요한 존재로 취급하게 합니다. 또한 죄는 하나님을 싫어하도록 죄인의 마음을 부추기고 그분의 뜻을 대적하는 길로 죄인의 등을 떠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막연하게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신의 존재를 인정하는 사람들도 간혹 있지만 정작 대부분 사람은 성경이 가르치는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노골적으로 대적하기 일쑤죠. 따라서 누군가 하나님에 관해 관심이 없고 불쾌하게 여기는데 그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리가 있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마음도 일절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거나 섬기기를 기대하는 것은 아침 해가 서쪽으로 뜨기를 바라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한 일이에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 곁을 떠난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버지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또한 지난 시간 살펴본 바와 같이 그는 아버지를 돌아가신 분처럼 취급한 막돼먹은 녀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에 기록된 그의 행위를 단순히 돈에 눈이 멀어 떠났다 하고 해석하면 이 비유는 이솝 우화에 수록된 여러 이야기 중 하나와 다를 바 없는 교훈으로 전락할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이야기에 더 깊고 큰 의미를 담으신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무관심하고 그분의 다스림을 싫어하는 죄인의 망가진 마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고 의지하는 죄인의 불량한 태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수고와 경건 대신 그분과 상관없이 내 멋대로 살려는 이 죄인의 본성, 이런 생각과 마음이 우리 내면에 깊이 자리매김하는 중이고 더불어 언제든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음으로써 시시때때로 경악하며 경계하게끔 지어낸 이야기가 바로 이 탕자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독자들은 탕자의 배은망덕한 행동과 파렴치한 요구를 통해 불신앙에 사로잡혀 똑같은 짓을 저질렀던, 그리고 지금도 저지르고 있는 우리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떠올려야 마땅합니다. 믿으십니까? 탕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탕자와 같은 짓을 반복하면서 살고 있기에 날마다 자신이 탕자 같은 자임을 직시하고 은혜를 구해야 마땅합니다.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어요? 이것 때문이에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그랬겠습니까? 예, 여전히 이 사람도 그것과 항상 싸웠기 때문이에요. 내 안에 있는 탕자와 매일매일 싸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울처럼 탕자의 기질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좁은 길을 걸어감으로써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경건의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았던 때를 돌아보십시오. 돈과 명예, 성공과 풍요, 안락과 평판에 집착하면서 아등바등하던 인생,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고 남들과 더불어 진심 어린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기보다는 나 자신과 남들을 매몰차게 밀어붙이기만 했던 팍팍한 일상, 그리고 제 힘으로 제대로 이룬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낙심하면서 무기력하게 살았던 하루하루, 이제는 거기서 돌아서십시다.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서 그분의 품에 안길 때 비로소 우리 인생의 참 소망과 생명이 싹트기 시작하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다면 어서 돌아가십시오. 예배 자리로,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는 가난하고 애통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서 다시 하나님의 생명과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